디도서 일 장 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저와 같이 한 절 한 절 나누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디도서 일 장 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함께 봉독합니다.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 사명의 주인공은 바로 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날 새벽 깨우시는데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살게 하셨으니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찬송이 되는 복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요? 예, 사람을 채우든지 목소리를 크게 채우든지 하라고 그러셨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 앞에 화면 보고 크게 읽는 거예요. 시작. 사명의 주인공은 바로 나다. 아멘. 자, 그럼 한번 물어봐야죠. 옆에 있는 분들한테 뭐라고 물어보냐면 어, 당신 사명자 맞습니까? 한번 좀 물어보세요. 예. 예. 그럼 대답해야죠. 네, 맞습니다.
네, 사명자들이에요. 오늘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은 기도의 사명자고 사람들을 세우는 사명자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찬송이 되게 하려고 살아가는 사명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제자 에바브라 디도, 디도 사도 바울에게는 어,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디도, 디모데, 그래서 우리가 디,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를 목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잘 이어가는 믿음의 아들들이에요. 믿음으로 낳은, 몸으로 낳은 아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낳은 아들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 보니까 디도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 그레데 섬이라고 하는 지중해 동부에 있는 조그마한 섬, 악명 높은 섬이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 그레데 섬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어떤 선지자가 이 그레데 사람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항상 거짓말장이고요, 악한 짐승으로 표현되어 있죠. 사람이 아니라 악한 짐승들이며 배반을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배만 위하는, 자기 이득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그런데 바울이 한 단계 더 나아가서요, 십삼 절에 보니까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기분 나쁜 얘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그레데 사람들은 여기 오늘 말씀해 보니까 거짓말장이, 악한 짐승, 배만 채우는 게으른 사람들, 자기의 이만 취하는 사람들, 그렇게 표현했는데 사도 바울이 이 말이 참되도다 그렇게 얘기해요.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는지 한 전설에 의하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그레데 사람들이 어, 자기네 섬에는 제우스 신의 무덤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신은 불멸의 신이잖아요. 헬라 그리스 신화 가운데 가장 센 제우스 신의 무덤이, 그럼 그게 무슨 신이에요? 그렇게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게으름뱅이가 있고 악한 짐승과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곳에 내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도를요, 그렇게 나쁜 곳에 살게 하면 안 되잖아요. 건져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남겨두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의 사명이 뭔지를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도를 그 그레데 섬에 남겨놓고 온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좋은 곳 천국으로 인도하실 텐데 지금 이 땅에 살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지난 부흥회 하면서 강사 목사님하고 아침 두 번 이렇게 아침에 둘이서 두 번 먹었어요. 식사를 하는데 어, 갑자기 나는 천국 빨리 가고 싶어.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예. 자기는 빨리 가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예. 목사님은 부흥회 많이, 영혼 많이 구원하셨는데 저는 아직 할 일이 있어 조금 이따 가려고 그래요. 예. 천국 빨리요. 천국에 대한 확신이 너무 좋으니까, 확신이 있으니까 예? 언제든지 하나님 부르시면 가겠다는 거예요. 난 빨리 가고 싶어. 예. 우리 다 천국 가는 거 좋아하지만 빨리 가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요. 나 지금 빨리 천국 좀 보내주세요 하시는 분 계세요? 근데 천국 어차피 우리가 가야 될 곳인데요. 저는 새벽에도 설교하면서 늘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오늘 또 살게 하셨잖아요. 오늘도 우리 일부 예배, 이부 새벽 기도회, 하나님이 이렇게 특심한 마음 가지고 기도하면서 살게 하시는데 우리의 기도가 뭐냐 하면 사명이죠. 사명. 기도도 사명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도 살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 여기 그레데라고 하는 곳은요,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이 그레데 섬만 악한 짐승들과 같고 배만 위하는 사람들, 게으름뱅이들이 많습니까? 아니에요. 이 그레데 섬은 곧 세상이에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들 뉴스를 한번 보십시오. 거짓말쟁이들이죠. 살인자들이죠. 악한 짐승만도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들리죠. 돈 때문에, 이득 때문에 다른 사람 아프게 하면서 사는 이 세상이잖아요. 천국에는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고난도 없고 미워하는 것도 없다 그랬어요. 그럼 천국 가고 싶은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왜 우리를 세상에 살게 하시는가? 이유가 있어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사명 감당하라고. 그 사명이 뭔지 보세요. 오늘 말씀 속에 보면 그 사명이 아주 분명하게 나와 있는데 그 사명이 뭐냐? 여기 사람들을 세우는 거예요. 사람들. 여기 각성의 오 절 말씀에 보니까 각성의 장로들을 세운다. 세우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사명은 이 땅에 사람들을 세우는 거예요. 사람들을. 교회를 세우는 것도요. 교회라고 하는 단어 속에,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하는 단어 속에 무슨 의미가 있느냐? 교회는 에클레시아, 교회는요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이에요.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세상 속에서도 사람을 세우고요, 교회 안에서도 우리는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디도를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와 같은 믿음을 가졌다 그랬어요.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내가 편지를 보내는데, 내가 이 악하고 더럽고 악한 짐승과 같은 사람들이 많은 자기 이익만 취하는 그레데에 너를 남겨둔 이유가 있는데, 각성의 장로들을 세워라. 믿음의 사람들로 변화되게 세워라. 복음으로 사람을 세워라. 이게 사명이에요.
여러분 주변에도 믿음의 사람들도 있고요, 아직 복음으로 무장되지 못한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의 사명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들은요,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세상이 어두웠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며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생겼어요. 우리는 좋은 데 찾아다니는 사람이 아니고 깨끗한 곳, 선한 곳, 거짓이 없는 곳만 찾아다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맛을 내는 삶을 사는 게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명자는요, 찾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나 때문에 변화될 수 있는 삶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나 때문에, 어둠이 있는 곳에 나 때문에 빛이 되어져야 되고요, 사람이 무너져 있는 곳에 나 때문에 사람들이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기도로, 격려로, 눈물로, 믿음으로 세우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보면 피해야 될 곳일 수도 있지만 그레데에 내가 너를 남겨놨는데 각 성에 장로들을 세워라. 선한 일꾼들을 세우라는. 우리 남선교회, 여선교회, 속회 교회 안에도요 소그룹 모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뭐냐 하면 속회 안에서도, 여선교회 안에서도, 남선교회 안에서도, 교회 학교 안에서도요, 내가 있는 주변에 믿음의 사람들도 무너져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 세워주라는 거죠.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직 예수를 몰라 세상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세워주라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은 사람들을 잘 세워주는 거예요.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섬겨주고. 내가 좀 손해 나더라도요, 사람 세워주는 기쁨이 있어요. 이제 말, 말씀 전하면서 제가 어제 말씀 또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갑자기 이렇게 큰 게 아니라 어려서부터 쭉 이렇게 커갔어요. 지금은 뭐 일 미터 팔십인데요, 그렇게 큰 키는 아닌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 더 크잖아요. 그런데 저희 때는 어, 중학교 때 어, 보통 칠십 명이 한 반이었어요. 그 제가 대성중학교를 나왔는데 칠십 명이 한 반인데요. 그 중학교 일 학년 때서부터 칠십 번, 육십칠 번서부터 칠십 번 사이에 제가 늘 중학교 때 이렇게 키 순서를 하니까. 그럼 반장 뭐 주번 정하기 전에 에, 학기 시작하잖아요. 신학기 시작하면 겨울이니까 삼월 초니까 뭘 정하냐 하면, 지금은 뭐 다 이렇게 난방이 기름으로 잘 떼지만 그때는 조개탄, 조개탄 난로 뗄 때. 그러면은 반장, 부반장, 뭐 주번 뭐 이런 거 정하기 전에 어, 한 일주일 동안은요, 난로를 떼야 되는데 조개탄 당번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제일 편한 게 뭐냐면 큰 놈들 시키는 거예요. 힘 있는 놈들. 육십구 번, 칠십 번 한 주간 조개탄 당번이야. 어. 불 관리 잘해. 불 꺼트리지 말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조개탄 당번하는 거예요. 대성중학교가 어, 조개탄 그 놓는 창고가 어디에 있냐면 그 학교 건물이 있고 저 개구멍이라고 하는 저 운동장 끝 지나가지고 거기에 조개탄 쌓아놓은 데가 있어. 조개탄 가져와야 돼. 예. 그 조개탄 쌓으러 가서 조개탄 가지러 가보면요, 이 어, 양동이에다가 조개탄 가지러 가잖아요. 하루 오늘 하루 뗄 거 아침에 간단 말이에요. 일찍 가가지고. 그러면은 보통 아이들은요 조금만 가져가요. 무, 무, 무거우니까 조금만 가져가. 그러면 한 두째 시간 정도 끝나면은 또 와야 돼. 아니면 아이들이 귀찮으니까 안 떼줘요. 근데 저는 가가지고 친구하고 가가지고, 야, 오늘 조개탄 우리 일곱 시간 오늘 수업이니까 많이 가져가자. 가득 채워가지고. 예. 근데요, 아이들이 따뜻해하고 좋아하고 점심시간 때까지, 그땐 도시락 가지고 다니던 때니까 양철 도시락 막 쌓아놓고 점심 때까지 유지돼서 따뜻한 점심 먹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보면 그게 참 좋더라고요. 사람을 세우는 게요, 좋은 거예요. 기쁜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누군가가 정말 주님을 발견해서 새로운 삶을 산다면, 나 때문에 무너진 사람이 살아간다면 그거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저는 지금도 기억나는 거예요. 아마 예전서부터 우리 정자동 시절부터 나오신 분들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지존파를 천구백구십사 년도 추석 때 있었던 그 어머니를 죽이지 못해서 한이 됩니다. 아주 무시무시한 범, 범죄자를 전도한 분이 있어요. 사랑의 교회 이재명 집사님이라는 전도 폭발 열심히 하시는 집사님이셨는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간증을 한 적이 있어요. 자기 돈 털어가지고 맨날 영치금 넣어주는데 영치금 넣어줘도 쳐다보지도 않아. 성경책 넣어줬는데 가져가지도 않는데. 근데 그분이 계속 일 년, 일 년에 안, 채 안 되게 근 일 년 동안 예, 영치금 넣어주는데 도대체 누군가 성경책과 같이 넣어주는데 계속 넣어줬다 그러니까 그 흉악한 범죄인도요, 뭐 사실 교도소에 할 게 뭐가 있겠어요. 성경 읽고 변했다고요. 영치금 남은 걸로 성경책 육십사 권 사가지고 다른 범죄자들한테 다 나눠주고 너희들은 나같이 되지 말라 그리고 사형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갔죠. 예? 너희들은 내가 하나님 말씀 먼저 알았으면 이렇게 악하게 살지 않았을 텐데 교도소에 있는 육십사 명에게 성경책 영치금 들어왔던 걸로 성경책 다 사주고 갔다는 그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때 충격받아서, 야, 집사님도 저렇게 영혼 구원하고 사람을 세우려고, 우리는 무서운 사람 만나면 도망가고 피하는데 그 무시, 무시무시한 흉악한 범죄 하나 살리, 범죄자 하나 살리려고 그렇게 자기 돈을 털어가며 영치금 넣어주고 자기 돈을 털어가며 예? 성경책 사줄 수 있게 그렇게 얼마나 귀합니까?
그 이재명 집사님도요, 칠십 못 채우고 천국 가셨어요. 아, 하나님이 사명 다하면 또 이렇게 데려가시는 가장 좋은 곳으로. 저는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사명은 뭐다, 뭐라고요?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오늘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을 잘 세울 수 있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을 얻으려고만 하지 말고 내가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주님이 나에게 능력 주셔서 사명 주셔서 내가 있는 곳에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고 따뜻함을 전하는데 쓰임 받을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사람을 세우다가 보면, 교회를 세우다가 보면 여러 가지 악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를 가리켜서 우리가 예루살렘 무너진 성을 새로, 새롭게 세운 귀한 지도자라고 이야기하죠. 느헤미야도요, 예루살렘 성을 새로 세울 때 산발랏, 도비야, 게셈 같은 사람들이 있어서 무너뜨리려고 하고 훼방 놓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참 이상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하려고 하면 마귀들이 먼저 알고 방해하고 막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감당하시는 거, 굴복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나아가면 하나님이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서의 느헤미야가 이런 고백하죠. 어, 느헤미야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우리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세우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기억하신다고요. 허물어뜨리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잘 세워서 느헤미야처럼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기도할 때도요, 좀 다를 거예요. 정말 사람들을 세우면서 사는 사명자들은요, 이렇게 기도해야 돼. 하나님 앞에 청구서만 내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사람을 세우기 위하여 노력한 것 하나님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는요, 여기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십삼 절 마지막에 보세요. 십삼 절 말씀하게 보면 여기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사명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들의 사명은요, 사람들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는. 지금은요, 그레데처럼 나쁜 환경은 아니에요. 우리 교회 너무 좋죠. 예, 지난주에도 세 가정이 어, 한꺼번에 등록을 하셨어요. 세 가정. 예.
예. 어떤 분은 음, 며느님의 손에 이끌려서, 예, 올케 손에 이끌려서 두 가정이 등록을 하셨고요. 한 분은요, 우리 교회 처음 오셨는데 외국에 계시다가 이사를 오셔가지고 여기 교회 가까이에 오셨는데 지난주 예배 처음 드리시고 바로 등록을 하셨어요. 우리 교회 너무 좋아서. 우리 지역장님들, 속장님들 영접해주고 장로님들이 영접해 주시니까 이 교회 분위기가 다른 교회 분위기하고 너무 다르니까 오시자마자 등록하셨어요. 와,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 참 감사하더라고요. 예. 요즘에 전도해가지고 자연증가 새 가족들이 오는 교회가 그렇게 많지 않대요. 예. 그런데 지난주에도 세 가정이 한꺼번에 등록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여기 오늘 우리의 사명이 뭐냐 하면 잘못된 것 잘못됐는데 믿음으로 사람들을 온전하게 세워줘요. 그 디도처럼 그리스도인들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믿음으로 온전하게 세우는 일을 하라고 감당해요. 믿음으로 사람들을 온전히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입니다. 예. 이 그레데 섬 보면 희망이라고는 없잖아요. 사도 바울도 인정하잖아요. 그 증언이 참되다. 어떤 선지자가 거짓말쟁이들만 많고 악한 짐승들이 많은 그런 섬이라고 이야기하는데도 사도 바울이 맞아, 그 증언이 참된 거야. 거기 악한 사람들. 그런데 그들을 믿음으로 온전히 세우는 사명이 디도 너에게 있으니까 내가 너를 그 그레데 섬에, 섬에 남겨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교리적 선언 여덟 가지가 있어요. 신앙의 선언, 교리적 선언. 거기 마지막 여덟 번째 보면 의의 최후 승리와 영생을 믿노라. 나는 의의 최후의 승리와 영생을 믿노라. 이게 마지막 여덟 번째 고백이에요. 아무리 악한 곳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은, 의로우신 하나님의 역사는 승리케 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뭐 많은 신학자들이 있는데 독일의 위르겐 몰트만이라고 교회론으로 아주 유명한 분이죠. 그런데 어, 십자가 신학, 희망, 희망의 신학을 이야기했던 몰트만이라고 하는 이름 한 번씩은 들어보셨어요. 몰트만이라고 하는 신학자를 참 좋아해요. 왜? 희망의 신학자니까. 다른 사람은 안 돼요 해도 주님은 하실 수 있잖아요. 그게 십자가 신학이잖아요. 죽음에서 부활의 능력을 보여주셨던 십자가 신학이잖아요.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아유 저런 저게 어떻게 변하겠어, 믿음으로 언제 자라겠어 그럴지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하십니다.
제가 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요. 우리 어린 생명들 또 처음 예배당에 나오면 어린 생명들 축복하는 기도가 있고 우리 자녀들 축복하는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 이 땅에 칠십억 인구가 있는데 칠십억 인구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선한 영향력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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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치면 내 눈에는 성장하는 게 안 보일지 모르지만 선한 영향력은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어요. 무슨 사명이요? 사람들을 잘 세우는데 격려와 기도와 예, 섬김으로 사람들 잘 세우고요. 또 믿음으로 온전케 하는, 변화시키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사명의 주인공임을 깨닫고 의의 도구, 하나님의 쓰시는 영광의 도구로 모두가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